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김건영의 코인뉴스 구독자 1000명 이벤트 기간은 기프티콘 제가 구매해놓은 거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되고요. 채널 구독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기프티콘을 전송해드립니다. 제가 홍콩에 다녀오고 나서 지금 코인시장 전략적 요충지 이 홍콩의 비하인드 정보, 이 비하인드 정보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오 46% 수익, 44%, 87%, 47%, 비트코인 캐시 72% 모두 이렇게 수익 내셨습니다. 아비트럼 27%, 500만원 수익, 26%, 1900만원 수익, 26%, 3200만원 수익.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비트럼 더 들고 갈 걸 그랬네요. 진짜 대박이다. 아비트럼 늦더라도 잡을 걸 그랬네요. 믿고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요. 아비트럼 764%, 아비트럼 3500만원 수익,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했습니다. 이렇게 1억 5천만원에서 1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은 다들 1,000만원, 2천만원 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1월부터 중국계 그리고 레이어1 이 코인들로 수익 내셔서 이제는 시드가 억 단위가 되신 겁니다. 제가 구독자 종목 추천 아비트럼 1580원에서 1620원 샤펠라업그레이드 수혜로 레이어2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2의 앱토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다. 왜? 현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신 겁니다. 근데 이 정보 제가 어떻게 알았죠? 아비트럼 상승 하루 전에 홍콩에서 이 마켓 메이킹하는 MM팀 그리고 고래들 홍콩 웹3 컨퍼런스 행사장 VIP 부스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제가 차트 보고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1,500원대 가격대, 누군가는 여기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에서 이들은 매집을 했고 이제 상승시킬 거다라는 힌트를 줘서 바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남겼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는 이유 세 가지가 있었죠. 니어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네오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호재 일정이 아직 멀어서 진입 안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아비트럼, 이 아비트럼 관련된 프로젝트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수익을 한번 크게 냈는데요. 아비트럼 4월 20일부터 25일에 더 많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 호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모두 공유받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트럼 제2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해졌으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아비트럼 관련 많은 정보 공유 받으시고 올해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종목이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가셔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들이 계속 랠리를 해주면서 달러는 계속 약세를 유지해왔고 crypto 시장에는 비트코인과 커플링으로 비슷한 모양으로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이 상승 랠리 동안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지배력이 계속해서 강해졌는데요. 지금 이 dominance가 약해지면서 꺾여서 내려가게 된다면 비트코인이 횡보만 해주더라도 엄청난 알트코인 장이 열리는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dominance 관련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제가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상승 이후에 유지가 됐을 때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 자금 이동, 그리고 alt 불장이 온다, 대상승이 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홍콩에서 하루 일찍 들어온 이유, 바로 일정이 끝나고 협업 발표 이후 제가 계속 참여했던 홍콩 컨퍼런스에서 나왔던 이 호재들을 바탕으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또한 달러가 기축통화 폐기 움직임이 보인다, 역사상 가장 큰 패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인터뷰를 했고요. 서머스 또한 미국의 영향력이 약해지고 있다, 중국 오펙 그리고 브릭스의 포위 전략에 지금 당하고 있다. 시진핑, 프랑스 이어 브라질과 정상회담을 진행을 했고요. 다자주의로 미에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룰라 대통령은 왜 꼭 달러를 써야 하는지 이제 모르겠다 라고 대놓고 반기를 들었는데요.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적으로 금지에도 불구하고 3천만 이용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홍콩 이후에 금지를 해제하고 합법으로 만들어낸다면 대체 몇만 명, 몇억 명이 암호화폐를 사용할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들이 시장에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들, 시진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17개 중국 프로젝트, 그리고 제가 홍콩 가서 호재를 다 갖고 있는 이 수많은 파트너들이 진행하고 있는 이 종목들의 이 호재의 rating, 돈이 될 수 있는 호재와 돈이 되지 않는 호재들을 다 지금 분별하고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시기로는 4월 20일경에 홍콩 관련해서 좋은 일정 그리고 호재 발표가 있는데요. 이때 상승할 수 있는 세 가지 종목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이 세 가지 종목에 관한 정보 다 받아보시고 4월 20일 이후에 큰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홍콩 그리고 중국의 시장 개방 2013년, 2017년 그리고 2023년입니다. 6년 만에 오는 엄청난 사이클이니까요. 이 대상승 중국 패권의 주도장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내셔서 100만원, 500만원 시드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7, 8월 달에 홍콩 관련 종목들 5가지만 수익 잘 내셔도 그 100만원, 500만원이 5천만원, 8천만원 돼 있기 정말 수월하니까요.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3월부터 시작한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8%고요. 신청한 베이스와 ZK싱크 수령하게 된다면 1680만원 추가해서 24%, 그리고 레이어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죠. 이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해서 수령하시면은 6,000불 정도 추가해서 30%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레이어제로는 시리즈 B에서 삼성넥스트, 컴투스, 그리고 많은 VC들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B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입니다. 1.2억 달러, 약 1,600억 원을 투자받은 이 프로젝트, airdrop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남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어 제로를 제외하고도 다음 좋은 호재는 지금 가장 핫한 코인이죠. 아비트럼 2차 airdrop 신청 호재가 나왔는데요. 2차 airdrop 한 계정에 1000개씩입니다. 예상 수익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약 220만원이니까요. 안 받으면 정말 나만 바보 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1차 못 받으셨다면 2차 airdrop은 꼭 신청해서 1000개씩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